이슈가 될 때마다 각종 정책들만 쏟아내고 담당 교사의 업무만 증가하는 결과를 보아왔습니다. 학교 폭력의 정의조차 교육적이지 않고요. 학교를 사법기관화한 원인입니다. 중대한 폭력 사안은 범죄로 처리해서 사법기관에서 담당해야 하는 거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오늘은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이 폐지되어야 하는 이유를 살펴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지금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최근 발생한 초등교사의 사망으로 인해서 교권을 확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교원지위법의 개정으로 교사의 정당한 교육활동 중 발생한 사안은 아동학대 적용을 배제해야 합니다. 학교에서 교육을 진행하는데 선생님들의 고충을 듣고 해결해 주어야 하죠. 학생 생활지도 영역 중에 학교 폭력으로 인한 문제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학교폭력 예방법을 폐지해야 하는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교폭력 용어 변경입니다. 몇 년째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학교폭력이라는 단어는 학생의 폭력은 학교의 문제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단어입니다. 사회가 변화하면서 학부모들은 보육 문제까지 교사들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학부모의 입장에서 학교폭력은 자녀의 문제가 아니라 교사가 잘못한 이유라는 주장을 펴게 되는 거죠. 학교는 교육기관입니다. 공부하는 곳이죠. 학생들의 배움을 실천하기 위해 오는 장소입니다. 폭력은 무엇인가요? 부정적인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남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심리적, 물리적 폭력을 모두 포함하고 있죠. 두 단어를 결합하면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나요? 학교와 폭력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버렸습니다. 교사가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만들어 버렸죠. 학교 폭력이라는 단어가 하루빨리 사라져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학교가 사법기관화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예방법은 학교를 사법기관화한 원인입니다. 학교는 사법기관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소송공화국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회가 발전하고 고도화되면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과거에는 어떤 일을 해결할 때 대화를 통해서 합리적인 방법으로 진행을 했다면 현재는 어떻게 하나요? 민원을 접수하고 소송을 통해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상하는 것을 사법주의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학교폭력 사안을 처리하면서 피해 학생은 피해 학생대로, 가해 학생은 가해 학생대로 민원을 제기합니다. 피해 측은 학교에서 뭘 하고 있었길래 이런 상황이 되었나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가해 측도 살펴볼까요? 어떤 이유로 자녀가 가해자가 되었나, 학교에서는 뭘 했나 하는 민원을 제기합니다. 교사는 교과 지도와 생활 지도를 통해 교육을 진행해야 합니다. 교육의 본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조속히 학교폭력 예방법을 폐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중대한 폭력사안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에게 수사권이나 사법권을 준 적이 있었나요? 경찰과 검찰에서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사회가 발전하면서 학생들의 폭력도 중대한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학교폭력 예방법은 교사들에게 권리는 주지 않고 책임만 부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교육지원청에서 개최하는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서 학교폭력의 유무를 결정하기 전까지 교사의 권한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십 장에 달하는 공문서를 생산한 뿐이죠. 학교에는 학칙이 있고요. 학교생활 규정이 있습니다. 학교의 면학 분위기를 조성하고 학생들의 기본 생활 습관을 형성하기 위해 만들어져 있죠. 초중등교육법에 의거한 학교장 징계를 부여할 수 있어요. 이때는 학생 선도위원회를 열어서 해결을 합니다. 중대한 학교폭력 사안은 범죄로 다루어야 하고요. 학생이라고 해서 예외일 수 없습니다. 경미한 사안만 학교 내에서 진행하면 되는 거죠. 지금까지 학교폭력 예방법을 폐지해야 하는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슈가 될 때마다 각종 정책들만 쏟아내고 담당 교사의 업무만 증가하는 결과를 보아왔습니다. 학교폭력의 정의조차 교육적이지 않고요. 학교를 사법기관화한 원인입니다. 중대한 폭력 사안은 범죄로 처리해서 사법기관에서 담당해야 하는 거고요. 가장 기본적으로 학교는 교정기관이 아니라 학생들의 교육을 위한 공간입니다. 교육 본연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제도를 변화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학교폭력 예방법을 폐지해야 하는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 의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적극적인 댓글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